이천이십삼 유월 모의평가 물리원 십구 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위치에너지는 엠지에이치로 나타낼 수 있고, 운동에너지와 위치에너지를 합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걸 이용하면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조건을 보면서 보면, 자, 첫 번째 이제 용수철 P가 이디만큼 줄어든 다음에 놨을 때 A와 B가, A는 용수철에 묶여 있고 B는 용수철하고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원래 위치로 왔을 때 최대 속도를 갖고 이후로는 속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A와 B가 이때 분리되겠죠. 이때의 속도를 V라 그러면 A, B가 V 속도로 움직이겠죠. 자, 이때 에너지는 용수철의 탄성 에너지가 이분의 일 K 이디의 제곱이 되죠. 이게 이분의 일 엠에이 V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엠비 V제곱이 되겠죠. 자, 엠에이 V제곱을 이케이에이, 이분의 일 엠비 V제곱을 이케이비라고 쓰면 이케이디의 제곱은 이케이에이 플러스 이케이비로 나타낼 수 있겠네요. 네, 두 번째 조건은, 자, 분리되고 나서 용수철의 최대 탄성 에너지하고 요 마찰 구간에서의 에너지 감소하고 같다 그랬죠. 근데 마찰 구간에서는 등속도 운동을 하기 때문에 위치 에너지의 loss는 없고 에너지 loss만큼은 W라 그러면 위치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만큼 에너지 loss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때 에너지는 이엠비지에이치가 되는데, 이때 용수철의 최대 탄성 에너지는 중심점을 지날 때 A의, 물체 A의 속도가 최대일 때 운동 에너지와 같죠. 그래서 이때 운동 에너지가 이 에너지 loss하고 같게 됩니다. 이제 세 번째 시간 이제 B를 일 지역과 이 지역에서 B를 비교해 보면 B의 운동 에너지 플러스 엠지에이치, 엠비지에이치 빼기 에너지 loss 이엠비지에이치는 이분의 일 K에다가 루트 이 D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케이비 마이너스 엠지, 엠비지에이치는 케이디의 제곱이 되네요. 그래서 삼식이라 그러면 우리가 일 식과 삼 식을 비교하기 위해서 일 식은 삼 식 곱하기 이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케이에이 플러스 이케이비는 이 이케이비 마이너스 이엠지, 엠비지에이치가 되겠죠. 그래서 다시 써주면 이케이에이 플러스 이케이비는 이 이케이비 마이너스 이엠비지에이치니까 마이너스 이엠비지에이치인데 이 식에서 이 이케이비 마이너스 이케이에이가 되죠. 이엠비지에이치가 이케이에이죠. 그래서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 곱하기 이케이에이는 이케이비가 되네요. 이걸 이제 원래 식으로 써주면 이 곱하기 이분의 일 엠에이 브이제곱은 이분의 일 엠비 브이제곱. 그래서 없애주면 이 엠에이는 엠비가 되기 때문에 따라서 엠에이분의 엠비를 해주면 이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